선거 이후에 당 분위기 좀 어떤가요?
당 분위기가 많이 침체돼 있고 사실은 우리가 대선과 지선 패배 원인에 대해서 신랄히 분석을 하면서 미래 방향을 선정하는 노력을 하고 있죠.
음. 네. 음. 음.
어, 전문가들 초청해서 강의도 듣고 토의도 하고 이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당대회까지 한 두 달 정도 남아 있는데 전당대회를 통해서 민주당이 정말 새로운 리더십, 음, 다시 삼연패라고 이제 언론에서 부르고 있는데 선거에서 진 다음에 이 년 뒤에 있을 총선 대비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당의 앞으로 나아갈 길 어떻게 가야 된다고 좀 보십니까, 의원님께서는?
음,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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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당에서 비대위가 꾸려졌잖아요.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됐고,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전국 대의원 대회 준비위원장으로 안규백 의원님이 전 내정이 됐고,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는 위원장으로 도종환 의원님이 됐어요.
네. 음. 네.
저는 전당대회 전까지 우리 비대위라든가 우리 당이 가야 되는 것은 세 가지라고 봐요.
네.
전당대회를 일단 잘 치러서 훌륭한 지도부를 뽑는 것, 또 하나는 이제 지선과 대선 패배 원인을 분석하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선정하는 것.
음, 음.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우리 지선에서 많은 후보들이 그 패배를 했잖아요.
음. 네.
이런 후보들이 빨리 어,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용기를 주고 격려를 하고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
음. 네. 아.
이것이 지금 당장 한 두 달 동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음, 음.